이거.
앉아.
<laughs>
기다려. 엎드려. 엎드려.
여보 냉방을 어디 쳐놓은
영복이 엎드려. 엎드려 영복이. 영복이 엎드려.
부드럽게 말해야 된다.
영복이 엎드려. 영복이 엎드려.
영복아 엄마다.
이리 오셔. 아, 그리고 가면 어떡해. <laughs> 탔어요.
우리 영복이 좋아 좋아 좋아.
아이고,
<laughs> 아이 좋아, 됐다 됐다 됐다.
자, 영복이 이리 와.
아이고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예, 풀자. 네, 우리 또복이.
또복이는 별로 저래 안, 안 반긴다 이거. 영복이 한숨 쉬었어?
영복이 왜 한숨 쉬는데? 니 이 무슨 일 했는데 한숨 쉬는데? 응? 안 주더라 엄마가.
<laughs>
<laughs> 응. 이제 그만 먹자. 많이 먹었다.
그만 줘라 이제 진짜.
그래 알았어. 옆에 자꾸 붙어 있는데 어떻게 한숨 쉬고. <laughs>
또 주워 먹었다 저.
저 그건 안 해봐도.
하러 갈게. 엄마.
응?
또복이는 왜 안 안아주노?
네.
어?
싫어. 징그러워.
상황 당겨있디.
내려달라.
엄마 싫다.
음.
아닌가?
음.
가만히 있네.
내려달라 그러면.
냉장. <gasps> 니 여 어떻게 올라왔어?
가, 그거 맨날 그거 집이다. <laughs> 여기서 벌자 뛰어간다니까 여기서.
어떻게 올라갔어? 그거 더러운데? 청소도 안 했는데?
엄마가 그 앞쪽에는 청소했는데 뒤쪽에는.
또복아. 아빠가 또복이 놀라고 딱나. <laughs>
충성이다 충성.
충성이야. 또복또복. 에.
대답하네.
또복또복.
아이고 대답하네.
또복또복. <laughs>
아이고 냉장고 위에서도 애교 부리네.
애교 부린다.
<laughs> 아빠가 청소해라 깨끗하다고 막 위에.
그래, 여기서 살아라.
이놈 새끼. 이놈 새끼 혼나야 돼. 응?
어, 이거 유리 치워야 되는데 여보. 하다가 가면 어떡해 자기야.
응?
손이 앞발이 예뻐.
복사거리 해가지고.
아, 또복아. 음, 이야, 또복또복. 엄마 대답은 절대로 안 해. 또복또복. 이뻐 죽겠어.
시름 내려오지.
간다.
아빠가 또 제일 비싼 사료 샀지.
여보, 사, 여보 진짜 제일 비싼 거 샀다, 이거. 자, 여보. 여보, 여보 이리 와. 자, 여보.
잘 먹네.
음.
잘 먹는다.
음.
<laughs> 잘 노네.
여기 왔어?
여보, 언제부터 기다리는데 왜 이렇게 들고 왔어?
차 기다려도 차 댈 데가 없다, 우리 앞에는.
뺑글뺑글 도는 거 봐.